이번 총선에서 가장 높은 득표율을 기록한 후보, 경남에서는 산청함양 거창 합천 선거구의 신성범 당선인인데요. 71%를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작은 표차로 당선과 낙선이 갈린 곳은 어디일까요? 창원 진해 선거구에서는 불과 497표 차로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이번 총선의 이모저모 김태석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
신성범 국민의힘 후보는 70.99%를 기록해 경남의 유일한 70%대 득표율과 함께 경남 최고의 득표력을 보였습니다. 밀양 의령 함안 창녕에 출마한 국민의힘 박상웅 후보는 66.85%를, 마산 합포구에 출마한 국민의힘 최형두 후보는 64.04%로 득표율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가장 적은 표차로 이긴 당선인은 진해구의 국민의힘 이종욱 후보로 불과 0.49%포인트 497표 차였습니다. 성산구의 더불어민주당 허성무 후보는 0.68%포인트 982표 차, 양산을의 국민의힘 김태호 후보는 2.11%포인트 2085표 차로 아슬아슬한 승부를 벌였습니다. 이번 당선으로 민홍철, 김태호, 박대출, 윤영석 당선인은 4선에, 김정호, 신성범, 윤한홍, 정점식 당선인은 3선에, 강민국, 서일준, 최형두 당선인은 재선고지에 올랐습니다. 녹색정의당과 개혁신당은 경남에서도 부진했습니다. 성산구에 출마한 녹색정의당 여영국 후보는 7.91%로 선거 비용을 보전받지 못하게 됐고, 개혁신당의 김범준, 김효훈 후보도 각각 2%대와 1%대를 기록했습니다. 진주시 을의 무소속으로 출마한 김경규 후보는 13.64%를, 사천 남해 하동의 무소속 최상화 후보는 12.07%를 받아 의미 있는 득표를 했습니다. 비례정당의 경남 득표율을 보면 국민의 미래는 46.17%로 전국 평균보다 9.5%포인트 높은 반면 더불어민주연합은 21.53%로 전국 평균보다 5.16%포인트 낮았습니다. 조국혁신당은 20.49%로 전국 평균보다 3.76%포인트 낮았지만 더불어민주연합과 합산하면 42.02%를 기록했습니다. 개혁신당은 3.01%, 녹색정의당 2.24%, 자유통일당 2.04%, 새로운 미래 1.18% 순이었습니다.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